제가 지금 이틀째 집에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이런 적은 많아요. 이틀 정도 집에 못 들어가고 이런 적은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 오늘도 집에 못 들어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삼 일은 못 씻는 거죠. 오늘 안 씻으면 내일까지 못 씻는 겁니다. 내일 저녁까지 못 씻는 거예요. 그렇게는 못 참겠어요. 보통 차숙이라고 하죠. 저 같은 트럭커 분들은 차에서 주무시는 일들 많잖아요. 월요일에 집에서 나오셔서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뭐 거의 매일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차숙, 차에서 주무시는 경우가 많으신 분들은 매일 씻으십니다. 휴게소 샤워실이나 아니면 국도변에 마련되어 있는 그런 샤워실, 아니면 사우나, 그렇게 매일 씻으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곳을 잘 이용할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씻어야 되겠어요. 어제 아침에 집에서 나와서 어젯밤에 차에서 자고, 그러면 보통 오늘 저녁쯤에는 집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깨끗하게 샤워를 하거든요. 하지만 오늘도 집에 못 갑니다. 집 쪽으로 가는 일을 못 잡았어요. 괴롭습니다. 머리가 너무 간지럽고요. 아, 하지만 하지만 양치하고 세수는 아니지. 양치는 계속하고요. 자기 전에 <laughs> 일어났을 때 양치는 계속하고요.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양치는 계속합니다. 하지만 세수는 물티슈로 닦았습니다. 물티슈로 닦았어요. 저 보통 그렇습니다. 제 얼굴 딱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잘 느껴지시겠지만 더럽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하룻밤 정도는 세수쯤은 그냥 물티슈로 해도 됩니다. 저는 딱히 잘 보일 사람도 없고요. 음, 뭐 좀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식사 중이셨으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심각해요. 지금 씻지 않으면 내일 저녁까지 아마 못 씻을 거예요. 오늘 밤도 물티슈로 닦을 수는 없습니다. 드디어 늘 챙겨만 다니던 그거를 쓸 때가 왔군요. <laughs> 목욕 바구니, 차 트렁크에 실려만 다니던 그 목욕 바구니 오늘 써야 되겠습니다. 사실 좀 창피한데요 이거? 목욕 바구니 들고 이렇게 카메라 들고 가는 게 너무 창피합니다 지금. 어, 창피해, 창피해 죽을 것 같은데? 뛰어가야 돼. 뛰어가야 돼. 어, 창피해 씨. 제가 아직도 이 촬영하는 게 너무 창피해가지고. 어, 화물차라운지. 어? 여성 전용도 있네요. 와, 짱 좋다. 여성 전용. 화물차라운지 여성 전용. 오, 뭔가 멋있다. 여기는 남성 전용. 남탕이죠, 남탕. 안에 사장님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아, 너무 개운하지 뭐야. 처음 들어왔을 때 다른 사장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촬영은 안 했고요. 샤워부터 하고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입구를 이렇게 들어오니까 락커가 있어요. 사우나처럼 신발장, 소지품을 놓고 잠그고 간단하네. 이런 데서 신발을 버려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비밀번호까지 설정해야 되는 그런 각박한 세상이 됐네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체력 단련실, 탈의실. 탈의실에는 보통 일반 사우나 똑같아요. 이것도 신발장하고 이렇게 보안이 철저합니다. 남자 화장실. 아까 제가 여기서 똥 볼일을 봤는데 아늑하고 좋아요. 따뜻하고. 왜냐하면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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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난방기가 있습니다. 난방기. 일반 화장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휴게소 일반 화장실보다. 흡연금지, 음주금지. 상식입니다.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는 세탁실. 와, 세탁기도, 와, 드럼 세탁기. 와, 이건 진짜 좋다. 그리고 일반 통돌이 세탁기. 이거 차숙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저녁에 샤워하는 동안 세탁기 돌리고 이거 널어놓고 차에서 주무시고. 샤워실. 지금 아무도 안 계십니다. 샤워실. 따라라. 협조 요청. 온수 보일러 용량 천오백 리터 제한되어 있어. 아, 온수 보일러가 용량이 천오백 리터. 그럼 이게 저처럼 덜 떨어진 애들이 막 온수 틀어놓고 막 낭비하고 그러면 다른 분들이 샤워하실 때 찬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면 미온수. 물은 아껴 쓰셔야 됩니다. <laughs> 꼭 온수가 아니라도 물은 아껴 쓰셔야 돼요. 따라라라따. 쓰레빠. 아, 이거 양말 다 젖겠다. 따라라라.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네. 저는 여기서 샤워를 했지 뭡니까? 다행히도 저는 샤워실 혼자 썼고 저녁 같은 때는 사장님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비누 주울 때 조심해야 됩니다. 야! 오. 이 층이 있어요. 이 층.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 층이고요. 수면실. 그 전에 체력 단련실. 계속 하루 종일 운전만 하시니까 좀 뭐랄까 체력도 떨어지고 운동 부족 이런 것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잖아요. 아, 아, 아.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 와, 소파가 이거 되게 좋은 소파 같은데? 아, 이런 거 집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안마의자도 있습니다. 안마의자 사용법 안내. 전원 버튼 일 번, 확인 버튼 이 번, 전원 버튼 일 번. 이런 거는 딱 진동이가 좋아하는 건데.
컴퓨터도 있네. 와, 진짜 뭐 이 정도면 편의사항이 굉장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컴퓨터 사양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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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십팔 엑스 점 티비도 제 방문장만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문으로 들어가면 수면실, 실별 제실 현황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방이 여덟 개 있고요. 예를 들면 사 호실에 어떤 사장님이 계신다면 여기 빨간불이 들어와서 사 호실에 사람이 있다, 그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 빨간불이 안 켜져 있으니까 아무도 안 계신 거죠. 와, 이거 저거 같은데? <laughs> 고시원 돌침대 아니요 이거? 와, 돌침대인데? 오, 오, 에어컨도 되네. 이야, 이거 솔직히 제 옥탑방보다 더 좋습니다. <laughs> 물론 제 옥탑방이 넓기는 좀 더 넓지만, 야, 이 정도면 진짜 고시원. 제가 예전에 논현동 고시원에서 생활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그 방이 얼마였지? 사십만 원인가? 거기서 두 달을 살았었는데 백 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백 배. 백 배는 좀 많나? 팔십 배 정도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불 꺼야지. 그리고 이 층에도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아, 여기 소변기는 없고 대변기만 있구나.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건대 저 이 층 화장실은, 여기 이 층 화장실은 분명히 사장님들 담배 피실 거야. <laughs> 아유, 구경 잘했습니다. 아까 여기 직원분이 계셨는데 제가 촬영을 하고 있어서 계속 자리를 비켜주셨거든요. 촬영 편하게 하시라고 이제 자리를 계속 비켜주셔가지고 괜히 죄송합니다. <laughs> 저 때문에 좀 번거로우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샤워도 했고. 아, 근데 왜 이런 데를 진짜 몰랐지? 몰랐다기보다는, 이 존재를 몰랐다기보다는 이 정도로 좋을 줄은 몰랐어요. 이거 완전 호텔이잖아, 호텔. 라운지가 아니고 호텔인데? 저때 망했습니다. 깨끗하게 씻고 나왔는데 비가, 아, 아까 잠깐 안 오다가 또 갑자기 많이 오네. 다시 모자 덮어 쓰고 고추 빠지게 뛰어가겠습니다. 하, 하나, 둘, 셋! 아주 좋은 시설에서 따뜻한 물로 깨끗하게 깔끔하게 그렇게 씻고 나왔는데 비를 쫄딱 맞아버렸네요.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모처럼 씻은 거라서 뭐 비 조금 맞는다고 해도 씻기 전보다는 훨씬 낫죠. 감사합니다. 덕분에 깨끗하게 잘 씻었습니다. 사실 제가 화물차 라운지, 고속도로 휴게소 샤워실을 이용하는 거는 두 번째예요. 한 이 년 전쯤에 옥산 휴게소였나? 옥산 휴게소 맞을 거예요. 거기서 샤워실을 한번 이용해 봤었거든요. 메가 트럭 탈 때 제가. 근데 거기는 시설이 어땠냐 하면 그냥 컨테이너 박스에 샤워실 만들어 놓은 좀 약간 그런 수준? 그리고 온수도 잘 안 나오고 그랬었는데, 아, 여기는 깜짝 놀랐어요. 화물차 라운지라고 건물도 새로 지어놓고 시설도 엄청 깔끔하고, 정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급 호텔, 제가 <laughs> 고급 호텔을 안 가봐서 뭐 거기가 얼마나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안 가봐도 알 것 같아요. 저 정도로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항상 고생하시는 우리 트럭커분들, 사실 쉴만한 곳이 마땅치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그냥 차에서 쉬시고 하루 종일 차에서만 생활을 하시는 거죠. 이런 곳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화물차라운지 여기도 충분히 좋지만 좀 욕심을 부리자면 조금 더 넓고 <laughs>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아, 사람 욕심은 끝도 없어요. 그죠? <laughs> 이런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참 감사한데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욕심 부려서 점점 많아져서 휴게소 하나에 한 군데씩은 꼭 저 정도, 적어도 저 정도가 되는 그런 시설들이 있게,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야, 트럭커가 짱이니까, 야, 우리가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아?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아? 그래가지고 우리를 대우해달라, 이런 게 아니에요. 세상 모든 업에 계신 분들이 모두 다 고생하시고 그러시지만, 저는 일단 이 고속도로 도로공사 측에 요청하고 싶은 게, 우리는 고속도로 브이아이피입니다. <laughs> 통행요금도 엄청 많이 내고요. 물론 과적을 일삼고 또 그런 차량들 때문에 도로 파괴가 심해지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그런 분들은 그거에 따른 처벌을 받으시니까 둘째 쳐두고요. 일단 우리가 통행료를 엄청나게 많이 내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살짝 졸라보는 거예요. 이런 곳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어도 고속도로 휴게소 한 군데에 전원 화물차라운지가 하나씩은 꼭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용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은데요? 제가 예전에 옥산, 옥산 맞을 거예요 아마. 그 컨테이너 박스 그, 그 샤워실이랑은 완전 다르잖아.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그 컨테이너 박스 샤워실은 약간 여름 해수욕장에 간이로 만들어 놓은 그런 샤워실, 그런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이 화물차 라운지는 진짜 호텔, 정말 호텔인 것 같아요. 아, 뭐 호텔을 가봐야 알지. <laughs> 저도 언젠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화물차 라운지 덕분에 깨끗하게 잘 씻고 자전거도 한번 타고 개운한 마음으로 다시 일하러 갑니다. 또 열심히 달려야죠. 그런데 하나 좀 아쉬운 게, 제가 이렇게 될 거를 예상 못하고 항상 준비를 해야 되죠. 유비무환 아시잖아요. 준비를 하는 자에게는 이런 어려움이 없을 텐데, 제가 <laughs> 몸만 깨끗하게 씻었지, 어... 빤스랑 <laughs> 양말이랑 빤스는 음... 그대로 계속 입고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제가 이틀 동안 크게 지린 일도 없었고요. 우리 딸 동진 씨처럼 뭐 엄한 짓도 안 했으니까 괜찮습니다. 그거보다 조금 더 아쉬운 거, 아, 이거는 진짜 아쉬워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저 화물차 라운지에서 제가 샤워하는 동안 우리 구독자분을 한번 한 분이라도 좀 뵀으면 하는 마음이 내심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 늘 말씀드렸는데 잘 못 믿으시더라고요. 근데 샤워하면서 만나면 보여드릴 수 있잖아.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 수 있잖아요. 참 아쉽네요.